안녕하세요, 먹방입니다. 오늘은 짜장면을 먹방을 해볼 거예요. 좀 얼굴이 크게 보일 거예요. 저는요 이렇게 수그리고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좀 검정색이 많이 날 거지만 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코가 지금 제가 콧물이 많이 나와서요. 휴지를 얹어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 맞습니다. 자, 짜장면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려야지 어떻게 이렇게 짜장면이 있는데 좀 멀리서 해줄게요. 짜장면이 있는데요. 냉면처럼 좀 그러지 않아요. 너무 쫀득쫀득할 거예요. 이렇게 소리가 나는 뜻은 쫀득쫀득하단 뜻이에요. 알겠어요? 너무 선생님 같아서 좀 미안해요. 자, 잠시만요. 먹방은 이래야지. 먹방 잘 보이죠? 자, 먼저 먹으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준비를 하고. 먹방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작해야죠. 맞죠? 잘 먹겠습니다.
볶음밥 맛있다, 시연아.
네?
볶음밥 맛있어.
네.
나연아, 언니 볶음밥 먹어봐.
미안해요. 실수로 얘가 너무 그래졌는데. 이게 날씨 빼고 맛있기는 하는데 여러 가지 반찬이 있는데 이것만 먹으면 목 막히고 그러잖아요. 오늘은 물도 먹으면 살 거예요. 먹방 원래 물 안 먹지만. 잠깐만요. 이런 게 다양한 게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게 있는데요.
지금 먹방이요. 지금 먹방이요. 벌써요. 벌써요. 맞는데요. 뭔지가 궁금하죠? 할게요. 뭐지? 재밌네. 재밌어요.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더 먹어야지. 그러니까 빨리 먹자. 빨리 먹자.
잘 챙겨주시네.
맛있어요. 맛있긴 하는데 아깝다. 단무지랑 물을 못 먹어서. 그래서 단무지랑 물은 또 먹겠습니다. 안녕.
제가 제품 디자인 전공인데 제품 디자인 전공에서는 그런 가전제품들을 분해했다가 조립하면서 어떻게 디자인이 됐는지를 공부를 해요. 당연히 휴대폰도 분해를 하죠. 그걸 알다 보니까 주변 친구들한테 그런 부탁을
먹방은 너무 일찍 먹어서 의사 선생님한테 가봤는데요. 좀 물 좀 먹으면서 천천히 해달라 해서 입에 막 묻고 그러는 거예요. 나중에는요, 먹방이 이 집에서 댕굴기를 할 거예요. 댕굴기. 자꾸 먹는 것만 하니까 시시하잖아요. 이렇게 허팝처럼요. 댕글기, 놀기, 물 한 번에 원샷하기, 탄사 먹기 이런 것도 해야 돼요.
그리고요, 어떤 사람은요, 이런 친구가 있는데요. 한 번 더, 한 번 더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얼른 나아지게 먹어줄게요.
셀카 안 되고.
많이 묻었죠.
아, 윌슨이랑
엄마 저 그냥 다 말아도 되죠?
응. 엄마 한 숟갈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먹방이요. 그거 알아요? 햄버거 2개, 1,000개만 한 개 먹으면 배가 아파가지고 그래서 못 찔러야 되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 피나요. 찔르면. 거기에서 바로, 바로 피를 짜서 휴지로 하고 짜서 피로 하고 짜서 휴지로 하는 거예요. 너무 햄버거, 짜장면, 피자 너무 많이 먹으면 그거 해야 돼요.
왜 이렇게 시시해요?
뭐가요?
엄마한테 안 했어요.
맛있다. 많지, 시연이?
아니요?
아, 이거 안 먹었어.
아, 벌써 갔는데. 응? 시시해요? 와, 이만큼 빨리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떤 친구 시시해하는 친구 있어요.
본인 그 일상을 보셨잖아요. 예.
뭐가 시시할까 다 검색해 놓을 거예요.
자기 목소리도 들으면 좀 이상하잖아요. 제 일상을 보니까 지금 기분이 묘한?
시연이 친구 많이 나쁘네 생각할까요?
이래요. 얘는 정말
자, 지금 장난 아니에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은요, 병원에 가서 너무 일찍 말할지 몰라요. 그래서 사실은요, 이쪽에 이거 했어요. 그래서 아직도 피가 나요.
자, 우리 신재현 반가웠어요.
그랬는데요.
엄마 국물 한 번만 먹으면 안 돼요?
응. 먹어.
그래서 많이 먹지 말래요.
LG드론 건조기. 하다라고 하면 히알루론산. 마침내 황금 비율까지. 산청 히알루론산 황금 비율의 하다라보 슈퍼보습. 이토록 속 깊은 보습 해낸 것도 하다라보 고꾸준.
진짜 아직도 쫀득쫀득하나 봐요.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면 이제 진짜 먹방이 되겠으면 여기.
효과도
자, 이제 진짜 먹방. 진짜 먹방 해줘야 돼. 왜 치우고 진짜 먹방을 해줘야지. 그러면 이게 끝이나 먹방 아니지. 지금 이거 많이 남아있으니까 맛있게 정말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먹방 큐! 또 씹지 않고 먹으면 하니까.
왜 자꾸 뭘 시키는 거예요? 못 내리게 하려고. 자동 시스템으로? 제가 있거든요. 얼마나 나와요? 한 35분에서 40분? 언니는 그 집 처음 가봐. 아, 가봤나? 처음이야? 난 처음이지. 나 완전 설레지.
신혼집에 갑니다. 그것도 아주 유명한 인테리어 디자이너인 이 제이슨과 제이슨 아시죠?
볶음밥 맛있네.
또 너무나 좋아하고 우리 개그우먼 홍현희 언니의
오늘 잘 먹었어요. 알겠죠? 안녕. 오늘의 먹방 이거 짜장면 먹방.